안녕하세요, 요미쿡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갓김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갓김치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쪽파, 조선 쪽파 이렇게 생겼어요. 키가 짤막짤막하고요. 여기가 밑에 부분이 좀 동그래요. 이게 조선 쪽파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로 김치고 담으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쪽파 김치도 요거 구해서 담을 거예요. 제가 이거 담아놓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여수 돌갓이에요. 여수, 여수 돌산갓. 이거 구하느라고 <laughs> 혼났어요. 요런 전잎은 떼세요. 갓은 요렇게 따듬으시면 돼요. 이거는 갓 중에도 이게 열무갓이라 그래요. 요렇게 무청처럼 이렇게 생겼죠. 이거는 열무갓이고요. 배추잎처럼 약간 이렇게 넓적해요. 얇은 게 있어요. 그거는 배추갓이라고 그래요. 달라요. 근데 이거는 열무갓이 더 맛있더라고요. 저희는 먹어보면 톡 쏘는 맛도 있고 저 더 맛있어요. 이게 열무갓이. 여기 보면 흙이 있잖아요. 이거. 이게 흙이에요. 이렇게 문대가면서 이렇게 씻어주세요. 이게 안 절여갖고 이렇게 문대시면 이거 잘 떨어지니까 이렇게 한 번은 이렇게 씻고 절여갖고 한 두 번 더 씻어야 돼요. 소금은 위쪽으로만 이렇게 뿌려주세요. 충분히 이렇게 물이 다 닿게 이렇게 이런 거 굵은 거 있죠? 이런 거부터 밑에다 절일게요.
이렇게 물은 다 부어줄게요. 소금은 줄거리에다가만 뿌려주세요. 이렇게. 이대로 절일게요. 김치가요, 씻기 힘들거나 아니면 따듬기 힘든 거는 담기가 쉬워요. 따듬어서 이 씻기, 이렇게, 이렇게 씻기가 좀 힘들잖아요. 요것도 담기 되게 쉬워요. 이렇게 뽀글뽀글 끓어오르면 다 된 거거든요.
다 된 것 같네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파 세 개 들어갔죠? 이렇게 요거 세 개, 조그만 거 세 개 들어갔죠? 이렇게 해갖고 큰 거 이파리 하나 빼놓으셨다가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싸시면 돼요. 갓김치는요, 꼭 쪽파하고 같이 해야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쪽파가 들어가야 맛있어요. 쪽파 안 넣고 하는 것보다 쪽파 넣는 게 훨씬 맛있어요. 파리 이렇게 큰 거 하나 딱 가닥 풀러서요, 이렇게 똘똘 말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말아놓으면 한 번에 딱 요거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되거든요. 맛있는 갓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갓김치 살짝 익혀서 보쌈이나 삼겹살에 싸먹으면 맛있어요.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